안녕하세요, 다주경입니다. 오늘은 그림자의 성 교구에 진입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 위치는 모스페어에서 시작을 합니다. 꽤나 먼 길이 되기 때문에 헷갈리시면 천천히 영상을 멈추고 봐주시길 바랍니다. 가도록 할게요. 이 기둥을 오신 다음에 여기서 타이로 끼고 이쪽으로 떨어져 줍니다. 여기 이 사이 보이시죠? 여기 안으로 떨어지신 다음에 여기서 이 구멍으로 떨어져 주세요. 여기서 이제 어두우니까 랜턴을 켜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앞으로 쭉 가주시면 이렇게 이런 곳이 나오고요. 여기서 왼편으로 내려와 주신 다음에 여기서 왼편으로 쭉 와주시면 여기 사다리가 있습니다. 이 사다리를 올라가 주세요. 자, 여기까지 오셨으면 첫 번째 보니 마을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. 두 번째 보니 마을에서 마을로 이어지는 흔들다리까지 갈 겁니다. 중간에 아이템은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은 무시하고 갈게요. 마찬가지로 몹들도 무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살짝 돌아서 점프 점프 그 다음에 여기 다리를 지나갈 겁니다. 쭉 가십니다. 여기서 한 번 더 다리를 건너서 축복을 찍어 줄 거예요. 여기서 한 번 더 축복을 찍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마을로 이어지는 흔들다리까지 왔고요. 여기서 우리는 쭉 올라가고 여기 교구 가도까지 갈 건데요. 중간에 소각로 골렘이 있거든요. 무시하고 쭉 다니도록 하겠습니다.
가는 길이 굉장히 멉니다. 조금 지루하시더라도 끝까지 가세요. 자, 이쯤 되면 소각로 골렘이 나올 겁니다. 저는 미리 잡아놨기 때문에 안 나오지만 여러분들께서는 조심해서 잘 피해 주시기 바래요. 쭉 올라갑니다. 여기 축복도 찍어주시고요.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여기 교구 가도에서 교구 입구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쭉 달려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그림자성 교구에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